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오늘 조선일보에는 그동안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 필요성에 공감해온 송재윤 캐나다 맥매스터 대학 교수가 현행 디지털 선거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기존의 전자개표를 중단하고 아날로그식 전면 수개표 방식으로 돌아갈 필요성을 촉구하는 칼럼이 실렸습니다. 비록 신문사 공식 입장인 사설이나 주필 등 내부 필진 칼럼이 아니라 외부 필진인 교수의 글이긴 하지만 사 일오 총선을 계기로 한국식 선거관리에 심각한 문제점이 부각된 뒤 조선동아일보 등 주요 신문에 이 정도 수위의 칼럼이 게재된 것은 전례가 드문 일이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역사학자인 송재윤 교수는 십일월 사일자 조선일보에 기고한 구멍 뚫린 선거관리 해법은 무엇인가라는 제목의 칼럼에서 선거관리가 조금이라도 부실하면 선거의 무결성, 즉 integrity가 훼손된다. 유권자는 그런 선거 결과에 승복할 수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 사 일오 총선 재검표 과정에서 드러난 신권다발 같은 빳빳한 투표지들에 대한 선관위의 황당한 변명 등을 질타하면서 선거의 무결성을 위해 우리나라도 독일이나 대만처럼 선거의 전 과정을 투명하게 아날로그 방식으로 되돌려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송 교수 칼럼의 소제목들은 대략 이런 소제목들입니다. 세계는 지금 디지털 선거 우려, 캐나다, 호주, 미국서도 중국과 러시아 선거 개입 혐의, 독일선 지방선거 무효선언도, 한국 선거 전산망 취약성 심각, 대만과 독일은 아날로그로 전환, 우리도 전면 수개표 방식 고려를. 지금 이 소제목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그동안 애국 시민들이 촉구해온 주요 핵심적인 문제의식들이 거의 대부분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송재윤 교수의 이번 칼럼이 조선일보에 게재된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 일오 총선 후 선거관리의 공정성 의혹이 불거졌지만 그동안 이 문제를 제도권 언론이 다루는 것은 사실상 거의 금기시돼 왔습니다. 재검표 과정에서 수많은 이상한 투표지들이 속출하고 했지만은 한국의 제도권 언론에는 그런 이상한 재검표 현장 상황이 거의 보도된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국민들도 많이 이런 사실을 모르고 있었죠. 그러나 점점 시간이 지나고 애국 시민들 그리고 애국적인 지식인들의 노력으로 진상을 알기 시작한 국민들이 점점 늘어가면서 이제 신문사들, 방송사들로서도 이 문제를 더 이상 아주 외면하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다시피 채널에이에서 비록 애국시민들이 보기에는 다소 미흡하긴 하지만 본격적으로 선거관리 문제에 대한 방송이 나갔죠. 그리고 이번에 조선일보 칼럼을 통해서도 정면으로 이 문제를 다루는 칼럼이 지금 나간 것입니다. 그동안 많은 애국시민들이 신문사에 촉구하고 댓글 같은 걸로 당신들은 도대체 뭘 하고 있냐고 질타하고 이러면서 이제 언론사들도 이 문제를 외면하면 자신들에게도 회사 차원에서 손해가 된다는, 구체적으로 말하면 신문사 같으면 신문을 끊어버리는 독자들이 늘어날 수 있고 또 방송사 같으면 시청률이 뚝 떨어질 수 있다는 위기의식을 특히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나 그 계열 종편들에서 의식을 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송재윤 교수의 오늘자 조선일보 칼럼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주의가 과연 권위주의보다 우월한가? 그렇다면 왜 그러한가? 쉬운 질문 같지만 정치학의 최대 난제다. 경제개발, 국토방위, 치안유지 등에서 일사불란한 독재 정권이 좌충우돌하는 민주정권보다 큰 효율성을 발휘하는 사례가 허다하다. 그럼에도 지난 두 세기 인류사에서 민주주의는 지속적 확산세를 보여왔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민주주의 국가는 전 세계에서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 삼십삼 퍼센트는 독재국가라도 선거제를 채택하고 있다. 북한이나 중국 같은 폐쇄적 일 인 지배는 십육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 팔십 퍼센트 이상 국가가 선거제를 채택하는 것은 선거가 권력의 정당성을 보장하는 가장 투명하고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이다. 그 점에서 공명선거는 민주주의의 생명선이다. 선거관리가 조금이라도 부실하면 선거의 무결성, 즉 integrity가 훼손된다. 유권자는 그런 선거 결과에 승복할 수 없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독일 헌법재판소는 선거당국의 총체적 부실 운영을 이유로 베를린 지방선거에 전면 무효를 선고했다. 민주주의 원칙에 따른 합리적 결정이었다. 대한민국의 선거관리는 어떠한가? 지난 시월 십일 선거관리위원회, 국가정보원, 한국인터넷진흥원의 합동보안점검 결과에 따르면 국제 해킹 조직이 통상적 방법만으로 투개표를 조작할 수 있고 사전투표소 통신장비에 유에스비만 꽂아도 선관위의 통신망을 교란할 수 있다. 내부 조력자가 없으면 불가능하다는 선관위 해명은 무책임하고 몰상식하다. 민주주의의 존폐가 달린 중대사인데 국민에게 선관위 직원들의 양심을 무조건 믿으라 강요하는가?
지난 정권은 대선 캠프 특보를 선관위 상임위원으로 앉히고 다음 대선 직전에 연임시키려 해 선관위의 중립성을 파괴했다. 설상가상 고용세습 등의 부패 관행이 드러나면서 선관위는 스스로 썩은 조직이란 오명을 썼다. 이 대선 캠프 특보 출신, 여기가 바로 그 문제의 조해주죠. 재검표 현장에서 접힌 자국 없는 빳빳한 투표지가 무더기로 나왔을 때 선관위는 형상복원 투표용지를 썼다고 해명했다. 세상에 그런 종이도 있는가? 있다 한들 왜 하필 일부 투표지에만 그런 종이를 써서 자연스러운 투표 흔적을 없애려 했는가? 선관위의 공적 신뢰는 벌써 무너졌다. 지난 시월 이십일 한국리서치 여론조사에 따르면 과거 선거에서 외부 세력의 투개표 조작이 있었다고 생각하는 응답자가 삼십팔 점 이 퍼센트에 달한다. 이 내용도 여러분들에게 이미 보도해 드렸죠. 특히 전체 응답자의 삼십팔 점 이 퍼센트가 투개표 조작이 있었다 이렇게 했고, 보수우파 또는 자유우파 성향, 친국민의힘 성향 유권자들은 절반 이상, 그러니까 과반수가 사 일오 총선 등 과거 선거에서 투개표 조작이 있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금은 디지털 전체주의가 세계 민주주의를 공격하는 위급한 상황이다. 최근 캐나다 정부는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일 년 연방선거에 중국이 다방면 개입한 혐의를 잡고 조사 중이다. 호주와 미국에서도 중국과 러시아의 선거 개입이 계속 논란이 된다. 자유진영의 최전선으로 중국과 북한에 인접한 대한민국은 더 큰 위험에 상시 노출되어 있다. 여러분, 사정이 이런데도 한국의 저 복마전 선관위는 한국에서는 부정선거가 있을 수 없다, 이따위 소리나 하고, 다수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은 그런 선관위를 비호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분명히 더불어민주당과 선관위 사이에는 끈끈한 유착이 있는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선관위가 저렇게 문제가 많은 게 드러났는데 어떻게 선관위를 개혁하고 선거관리 시스템을 바꾸자고 해도 모자랄 판에 선관위의 문제점을 덮어주고 선관위를 비호하느라고 연일 오히려 국정원을 공격하고 이따위 짓을 하고 있는 게 바로 더불어민주당입니다. 반드시 저 커넥션은 밝혀내야 할 것입니다. 송재윤 교수 칼럼을 이어갑니다. 선관위 전산망의 취약성이 낱낱이 만천하에 드러났음에도 정부와 국회는 아무 대책이 없다. 다섯 달 앞으로 다가온 내년 총선도 부패한 선관위의 허술한 전산망에 맡기려는가. 최근 디지털 전체주의의 만행이 드러나면서 한때 인류를 열광시킨 디지털 민주주의의 환상은 이미 깨졌다. 디지털 선거관리에 대한 사회적 불신을 해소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다. 독일이나 대만처럼 선거의 전 과정을 투명하게 아날로그 방식으로 되돌리면 된다.
대만에선 투표가 끝난 투표소가 십 분 만에 개표소로 변한다. 투표함을 옮길 필요조차 없다. 시민들이 그 자리에서 손으로 한 장씩 접힌 표를 펼쳐들고 기표된 후보의 이름을 외치고 바를 정자로 칠판에 결과를 적는다. 최첨단 디지털 강국인 대만의 시민들이 왜 직접 손으로 선거를 관리하는가? 인간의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수개표가 선거관리의 공적 신뢰를 확보하는 정도이기 때문이다. 디지털 전체주의의 공격에는 아날로그 민주주의가 최고의 방화벽이다. 한국발 선관위 보안점검 뉴스는 이미 전 세계에 알려졌다. 전산망에 뚫린 구멍이 다 드러난 마당에 이대로 다음 선거를 치른다면 해킹 위험이 커지는 만큼 공적 불신도 가중될 수밖에 없다. 국회는 서둘러 선거법을 개정하여 대만 모델을 따라 전면 수개표로 돌아가야 한다. 개표 결과를 하루나 이틀 빨리 알려고 전산 장비를 써야만 한다고 생각한다면 디지털 맹신이며 속도광의 미망이다. 독일, 대만처럼 한국도 시민들이 직접 손으로 개표할 때 선거 결과에 대한 국민적 신뢰가 되살아날 수 있다. 힘겹게 이룩한 민주주의를 지키자는데 누군들 설마 그 정도 손품을 못 팔겠는가. 이렇게 송재윤 교수는 칼럼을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이 한국식 선거관리의 문제점을 개선할 수 있는 핵심 방법은 사전투표를 없애고 개표를 전면 수개표로 되돌리는 것이라는 것은 그동안 권순활티비에서도 여러 차례 여러분들에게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만약 사전투표를 폐지할 수가 없다면 적어도 한국식 사전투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사전투표하겠다는 사람은 등록하게 하고 그런 절차가 외국처럼 필요하지, 한국처럼 등록 절차도 없이 그냥 아무 곳에 나가서 사전투표를 하는 이런 식은 안 됩니다. 그리고 개표 역시 지금 송재윤 교수가 강조한 대로 이제 대만이나 독일처럼 아날로그식 수개표로 돌아가야 합니다. 디지털 방식의 개표는 너무도 위험하다는 것이 이미 명백히 입증됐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기존에 문제가 많은 사전투표제와 전자개표제를 계속 고집한다면 뭔가 다른 속셈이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런 선거법 개정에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사전투표와 기존의 전자개표로 이상할 정도의 덕을 보고 있는 게 민주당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국민의힘은 반드시 이 부분을 내년 총선을 앞두고 강도 높게 촉구해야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설사 완강히 반대해서 바꾸지 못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더불어민주당의 문제점과 더불어민주당과 선관위의 유착 의혹에 대한 국민의 인식 이런 부분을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도 국민의힘이 보다 적극적으로 이 선거관리 문제 개선에 나서주기를 강도 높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소식은 문재인 정권 시절인 이천이십 년 칠월 국회에서 문재인을 향해 신발을 던졌다가 소위 공무집행방해와 건조물 침입 혐의로 기소됐던 정창옥 씨가 대법원에서 무죄를 확정받았다는 소식입니다. 이 사건은 여러분들도 아마 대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육일 문재인이 오후 한 시 이십팔 분쯤 국회 개원연설을 마치고 국회의사당 본관 정문에서 계단으로 걸어 나오는데 당시 이 정창옥 씨가 신고 있던 신발을 벗어서 문재인을 향해 던진 다음에 가짜 인권, 가짜 평화, 위선자는 대한민국을 떠나라는 등의 구호를 몇 차례 외쳤습니다. 그러나 정창옥 씨가 던진 신발은 문재인에게 닿지는 않았습니다. 정창옥 씨는 현장에서 바로 체포된 뒤 공무집행방해와 건조물 침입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후에 경찰은 정창옥 씨를 또 별건 수사해서 이천이십 년 팔 일오 광화문 집회 때 경찰관을 폭행한 혐의와 같은 해 일월 세월호 유족을 모욕한 혐의에 대해서도 함께 기소돼서 재판받았습니다. 신발 투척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된 뒤에는 검찰이 경찰관 폭행 혐의로 정창옥 씨를 구속했습니다. 또 해당 구속기간 만료를 앞두고 어, 법원이 소위 세월호 유족 모욕으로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하면서 매우 이례적이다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더구나 그 당시 그 법원의 판사는 자기 직권으로 구속영장을 추가로 발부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경찰, 검사, 판사 모두 한통속이 돼서 문재인에게 겨우 신발을 던졌다는 혐의로 거기에다가 온갖 다른 혐의들까지 같이 넣어서 처벌하기로 한 것입니다. 정창옥 씨가 재판에 넘겨진 뒤 일 심 재판부는 정창옥 씨의 문재인에 대한 신발 투척을 공무집행방해로 처벌할 수 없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즉 신발 던진 정도가 무슨 대통령의 직무집행을 방해할 정도라고 볼 수는 없다고 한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죠. 더구나 닿지도 않았고 겨우 신발 던진 게 무슨 그게 대통령 공무집행방해가 되겠습니까? 다만 일 심 재판부는 국회 무단침입, 경찰관 폭행, 세월호 유족 모욕 혐의는 유죄로 보면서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이어서 이 심 재판부는 국회 앞은 누구나 출입할 수 있는 공간이라면서 국회 무단침입도 무죄로 바꾸면서 형량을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으로 낮췄습니다. 그러니까 정창옥 씨가 기소돼서 재판에 넘겨진 사건 가운데 직접적으로 문재인과 관련 있는 그 혐의는 모두 무죄가 된 겁니다. 그 이후에 정창옥 씨를 더 엄중 처벌하기 위해서 추가로 수사를 해서 집어넣은 소위 경찰관 폭행, 또 세월호 유족, 한참 시간 지난 그 사건들에 대해서는 이 심도 모두 유죄로 그렇게 판단한 것입니다.
대법원은 이심 판결에 잘못이 없다면서 형을 그대로 확정했다고 밝혀서 정창옥 씨가 국회에서 문재인에게 신발을 벗어서 던진 혐의는 최종적으로 무죄로 확정된 것입니다. 참 문재인 정권 시절이 이랬습니다. 이런 일로 처벌받고 또 대학생이 무슨 대학교 캠퍼스에 문재인 비난하는 대자보 썼다고 경찰이 수색하고 별짓을 다 했던 게 소위 민주니 인권이니 정의니 하는 거창한 구호를 내세웠던 문재인 정권 시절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